불안의 원인 첫 번째는 사랑 결핍이에요. 결국엔 돈, 명예, 인정 이런 건 다 부차적인 거고 결국엔 인간 모두는 사랑을 원한다. 근데 알랭 드 보통이 여기서 얘기한 사랑은 세상으로부터의 사랑인 거예요. 이 책 제목이 불안이잖아요. 이게 원제가 status anxiety거든요. 지위 불안? 지위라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은, 풀어서 표현을 하면은 세상이 이 사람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우리는 모두가 다 세상이 나를 되게 소중한 존재로, 가치 있는 존재로 존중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그렇지 않게 될 상황을 걱정하고 불안해하거나 이미 그런 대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나와 비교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단 불안의 원인 첫 번째는 사랑 결핍이에요. 사람들이 높은 사회적 지위를 얻으려고 발버둥 치는 이유는 흔히 돈이나 명예, 명성, 영향력, 인정 이런 것 때문에 노력을 한다고 직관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알랭 드 보통은 이런 것들은 사랑을 얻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예요. 결국엔 돈, 명예, 인정 이런 건 다 부차적인 거고 결국엔 인간 모두는 사랑을 원한다. 사랑이라는 거는 이성 간의 사랑을 흔히 생각하잖아요. 근데 알랭 드 보통이 여기서 얘기한 사랑은 세상으로부터의 사랑인 거예요. 세상으로부터의 관심, 존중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불안해하면서 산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나 일론 머스크 같은 사업가들 이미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돈을 가지고 있잖아요. 거대한 부를 이룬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 단순히 돈만을 위해서 발언이라든지 뭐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하는 것인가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그분들이 관심을 얻기 위한 목적도 되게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분들도 세상으로부터의 사랑과 관심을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위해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 중요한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세상으로부터의 사랑과 관심.
관종이라고 막 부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모두가 세상으로부터의 관심을 원하는 관종이다. 근데 그거를 밝히기가 좀 부끄럽기는 하죠. 우리는 점점 더 사랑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경험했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향수랄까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 내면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채워진 사람은 쉽게 불안해지지 않는다. 그런 말이 될 수 있겠죠. 그런 사람은 내가 돈이 좀 부족하고 월급이 적어도 어느 정도 만족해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두 번째는 속물근성이에요. 이 책에서 정의하는 속물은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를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대통령, 정치 측면에서는 일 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인간적인 가치도 제일 크겠구나. 경제적인 측면에서 일론 머스크가 제일 돈이 많다고 하면은 아, 이 사람이 인간적 가치도 제일 높겠구나. 사실 근데 이건 다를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의 사회적 지위는 좀 낮아도 그 사람들의 고귀한 영혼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걸 완전 동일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회적인 성공이 그 인간을 나타낸다고.
맞아요. 그 인간의 가치까지 결정해버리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되게 후줄근하게 입고 백화점에 갔을 때랑 깔끔하게 예쁘게 입고 갔을 때 직원분들의 태도가 바뀌는 거를 경험을 해봤어요. 그러고 나면 사람이 아, 어딜 갈 때 되게 좋은 옷을 입고 다녀야 되는구나. 신경 써서 하고 다녀야 내가 사람들한테 무시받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사람들이 속물적인 태도로 대하게 되면은 나도 점점 그 문화에 물들 수밖에 없다는 게 이 챕터에서 설명하고 있는 속물 근성이에요. 또 알랭 드 보통은 이런 행동들이 다 두려움에서 나온 거다. 존엄에 대한 욕망이 채워지지 않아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기 때문에 속물적인 사람들을 경멸해서는 안 되고 되게 슬퍼하고 이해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사치품의 역사는 탐욕의 역사가 아니라 감정적 상처의 기록이다. 온몸을 뭔가 명품으로 두르고 자꾸 내가 소유한 것들로 나를 포장하고 자랑하려는 사람들은 좀 감정적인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왜 그 소비를 하게 됐을까? 왜 그렇게 자신을 포장하게 됐을까? 그 전에 뭔가 무시당했던 경험이 있지 않을까? 그 사람들의 소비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소비하게 된 사회적 맥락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는 그렇게 소비를 했을 때 보상을 해주니까요. 그렇게 했을 때 존중해주고 더 대우를 해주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된 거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명품 소비 국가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가 너무 무시받고 힘들고 상처받았던 역사가 많잖아요. 임진왜란 때부터 일본 사람들한테 핍박받기 시작해가지고 일제강점기 거치면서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았고, 또 육이오 전쟁 거치면서 미군들이 남은 음식 쓰레기를 먹으면서 그 시기를 버텼고, 그러면서 뭔가 그 열등감, 그치만 우리는 무시받으면 안 돼, 우리는 어떻게든 해내야 돼 이러면서 막 열심히 한강의 기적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도 우리는 뭔가 남한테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 달려온 그 상처가 아직 남아있는 게 아닐까. 좀 많이 새긴 했는데 옆으로. 속물 근성은 이런 내용이었고요. 마지막 원인은 기대예요. 기대 때문에 불안해한다. 이것도 되게 역설적으로 들리지 않나요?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정말 급격하게 생활 조건들이 개선이 되고 많은 물건들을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게 됐는데 정말 역설적이게도 궁핍에 대한 공포가 오히려 늘어났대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사람들은 자기가 충분하게 가졌는지를 판단할 때 절대 이거를 독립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역사적으로 조상들이 얼마나 궁핍하게 살았고 근데 너는 지금 엄청난 걸 누리고 있잖아, 이런 얘기를 들어봤자 전혀 감동적이지 않아요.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거든요. 결국 중요한 건 나랑 같이 자라고 나랑 같이 일하고 가까운 친구들이 얼마큼 가졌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얼마큼 가졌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준거 집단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사람들은 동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서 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많이 가져야 충분히 가졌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게 가장 견디기 힘든 성공이 가장 가까운 친구들의 성공이라고 해요. 우리가 저쪽 브래드 피트나 디카프리오가 몇백억짜리 호화스러운 별장에서 살든 그게 엄청나게 질투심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나랑 같은 초등학교를 나왔던 애가 갑자기 사업이 대박이 나서 엄청난 외제차를 몰고 다니고 엄청 좋은 오피스텔에서 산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어, 쟤 나랑 같은 위치에서 출발했는데 그때 그냥 되게 평범한 애였는데 나보다 잘난 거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나는 월급이 얼만데 걔는 지금 연수익이 얼마라고? 이렇게 되면서 어, 나만 뒤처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시민혁명이에요. 시민혁명을 통해서 신분제도와 계급이 없어졌잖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옛날에는 가난한 백성이나 천민들이나 노예들이 자기의 위치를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는 경우들도 꽤 많았다고 해요. 절대 바꿀 수 없는 걸로 인지를 하는 거죠. 나는 노예로 태어났으니까 평생 노예로 살다가 죽겠지. 기대감이 없으니까 불안할 것도 없어요. 근데 요즘 사회는 어때요? 모든 사람들은 날 때부터 평등하고 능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우리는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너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 못했다면 그거는 너의 잘못이다. 너의 노력과 재능이 부족해서 아직 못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지금 빨리 액션을 취해야 돼. 뭐라도 해야 돼. 그럼 강박증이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방금 얘기한 거를 진짜 재밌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 책에서 자존심이라는 거를 수학적으로 표현을 해요. 자존심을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냐. 이때까지 내가 실제로 이룬 것, 성취를 앞으로 이루길 원하는 것, 기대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근데 기대가 엄청나게 커지면 어떻게 돼요? 분모가 커지니까 자존심이 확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 우리가 자존심이 떨어지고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이 분모가 엄청나게 커졌다는 거예요. 신분제도에 비해서. 가능성의 시대잖아요. 넌 뭐든지 이룰 수 있어. 너가 노력만 하면 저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어. 라는 개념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우다 보니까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거, 앞으로 내가 성취하길 원하는 게 엄청 커지는 거죠. 엄청난 부를 이룬 사람들 이야기를 더 쉽게 접하다 보니까 나 스스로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엔 이 자존심을 높이려면 내가 실제로 성취를 늘리는 방법도 있지만 스스로에게 기대하는 거를 좀 현실적인 수준으로 낮추는 것도 자존심을 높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결론인데, 아, 이게 둘 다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내가 이룬 거를 늘려나가는 것도 어렵고 기대를 낮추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기대감을 낮추는 거, 내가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해하며 사는 거, 평범하고 소박하게 사는 삶을 강조하는 분들이 많은데 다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이제 원인은 다 했어요. 이제 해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모두가 떠나도 난 여기 있어.
해법 세 가지는
단어 속에 잠긴 세계, 끝없는 여행이 시작돼. 나는 책을 읽는 인간이다. 단어로 세상을 그린다. 모험.